언젠간 엄마 아빠가 이혼할 수 있을 것 같아. 누굴 따라가야 될지 모르겠어.
두 분은 왜 싸우는 것 같으세요? 각자 생각하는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제가 뭘 얘기를 하거나 그러면은 대답도 안 하고요. 그냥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안 들어주고 무시하는 느낌이.
네.
맞아요? 지금 엄마 얘기한 게?
예, 맞아요.
그러면 또 왜 아내의 말에 반응을 안 하시는지 대답도 안 하시는지 사실 궁금하거든요.
와이프하고 대화만 하면은 그냥 남은 기억이 그냥 항상 싸우는 기억밖에 없거든요.
숨이 약간 막힌다.
그러니까 싸우기가 너무 싫어요. 그러니까 싸울 때마다 저는 제발 좀 그만하자고 하거든요.
박사님이 그 결혼 만족도 검사하셨다고요.
네네, 네. 그냥 두 분 다 심각한 수준이시더라고요. 부부의 갈등이요. 근데 뭐 여러 가지 갈등이 있지만 특히 각자 배우자의 부모와의 관계에서의 갈등, 이 부분이 결혼 생활에서 굉장히 큰 갈등 요소라고 생각하시더라고요.
근데 되게 뭔가 되게 불만이 딥하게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아버님이.
그러니까 결혼하면서 이제 어머니하고 와이프 고부 갈등이 좀 많이 심했었어요. 네. 제가 회사 가면은 9시만 되면은 순서대로 전화가 와요. 와이프 전화하고 엄마 전화하고. 와이프는 울면서 전화하고. 그렇게 1년을 그렇게 전화를 계속 받았던 것 같아요.
같이 사셨어요?
네, 그때는 같이 살았어요.
한 집에서.
네.
네.
너무 이제 고부 갈등이 심해서 와이프랑 한 1년 정도 별거를 했었어요. 와이프는 처가가 있고요.
어머니하고 좀 어떻게 구체적으로 고부 갈등이 있었는지 좀 들어볼까요?
제가 그거는 제가 23살 때 결혼을 해서요. 일을 계속 했었거든요. 근데 오전에 10시부터 거의 11시까지 일하는데요.
밤 11시까지.
네. 집에 가면은 제가 일할 걸 무조건 만들어놔요. 애기 젖병이나 그런 거를요. 꼭 그런 걸 다 세척을 해야 됐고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이불 터는 것부터 시작해서 빨래도 전부 다 널고 설거지까지 다 하고 출근해야 돼요. 아니면 전화해요. 전화를 해서 게으르다고. 신랑은 제 편 안 들어줘요. 어머니 편밖에 안 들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시장이나 마트를 가자 그러면은 안 가요. 시어머니만 둘이만 가요. 저는 쏙 빼놓고요. 그래서 저는 같이 사는 게 아니었어요. 그냥 외톨이 남의 집에 얹혀 사는 기분이요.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애들이 저희한테 얘기했었어요.
차라리 이혼하라고.
종종 얘기를 하나요?
이게 좀 서로가 그 마음의 골이 조금 메꿔지고 갈등의 매듭을 조금 풀고 가야지 아이들하고도 좀 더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댁은 아이들도 굉장히 뭔가 문제가 많아 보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결국 이 문제의 뿌리는 엄마 아빠한테 있다고 봐요. 네, 그래서 무조건 애들을 위해서 잘 지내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실질적인 도움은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상대를 이해하기에 앞서서 나를 먼저 이해해야 돼요. 자기 본인을. 거기서부터 모든 출발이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그 성장 과정을 알아야 좀 더 의논을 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여쭤봐요. 네.
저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고등학교 때 돌아가셨는데 저는 결혼하기 전까지 아무것도 몰라서 그냥 어머니가 하는 말은 다 맞다고 생각하고 컸거든요. 뭘 하나 결정을 해도 방에 농이 있으면은 위치를 바꾸고 싶은데 저는 그것조차도 어머니한테 물어보고 갔거든요. 제 방인데. 그러니까 어머니가 하는 게 다 맞는 건 줄 알았어요.
아버지는 좀 어떤 분이셨어요?
아버지요? 제 아버지. 아버지 강압적이셨고요. 성적표를 받아오면은 그 당시에는 수미양가가 있었잖아요. 우 밑으로 나오면은 저는 이제 그날 맞아 죽는 날이었어요. 그 몇 번 집에서 도망가고 어머니가 차비 줘서 친척집 가서 도망간 적도 있고요.
뭐 또 들어보니까 조금 더 깊이 이해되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아빠는 엄하다 못해 좀 약간 무서울 때가 있는 아버지 밑에서 컸단 말이에요. 근데 금쪽이 아빠의 어머니가 감정적으로는 아들하고 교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되게 가깝고 그래서 어머님이 정해주는 대로 따랐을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금쪽이 아빠의 인생에서 어머니가 차지하는 비중이 되게 커요. 근데 고부 갈등으로 어쨌든 그러한 마음의 어려운 시기를 겪고 나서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극도의 두려움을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공황장애도 그런 거와 관련이 있다고 봐요. 근데 이 모든 과정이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성인인 본인의 결정이었습니다.
근데 그 불편한 마음 때문에 그 결정을 하게 됐던 주인공인 아내한테 자꾸 원망스러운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엄마한테 한 가지 내가 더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엄마는 좀 단단한 면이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봤을 때. 근데 아빠는 약간 강압적인 아버지 밑에서 많이 혼나고 컸어요. 그 찍소리도 못한 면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강압적인 느낌이 들 때는 그 사람이 아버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른 중요한 대상으로부터 그 느낌을 받을 때가 있다고요. 그럼 그걸 굉장히 처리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회피하시.
네.
그래서 숨을 못 쉬겠다고 했던 거예요.
네네.
아.
아, 맞아.
근데 이제 엄마가 아까 엄마 스스로도 엄마 입으로 말씀하셨지만 약간 강압적인 면이 있잖아요.
어. 음.
그게 남편한테 할 뿐만 아니라 아이들을 대할 때도. 그러니까 그 모습을 이렇게 지켜보는 게 마치 어린 시절에 본인이 아내가 싫은 게 아니라 그 상황이 견딜 수 없이 싫은 거죠.
음. 어쩐지 왜 이렇게 자꾸 회피하시나 했어. 음.
그래서 지금 상태는 목소리 톤 같은 게 막 크거나 소리 지르거나 화를 내는 것 같은 걸 못 견디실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알고 계시면 이 금쪽이 아빠 치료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상생활이 거의 밖에 나가는 게 너무 힘들어.
음.
밖에서 애들 데리고 놀러를 가거나 한 거 너무 힘들어해요.
금쪽이 엄마가 남편한테 바라는 그 부분은 부부로서 절대 무리한 요구는 아니죠.
음.
근데 금쪽이 아빠의 상태를
음.
이건 죄송해요. 심장에 구멍이 있는 상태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음.
그러면 심장에 구멍이 있는 분은 이제 빨리 치료를 받거나 판막을 어떻게 해야지 그분한테 자, 용기를 의지를 가지고 세상에 의지를 가지고 못할 게 없습니다. 이러면 맞는 말이지만 또 맞지 않는 말이기도 해요.
안 통하지. 그치. 힘들지.
그래서 엄마가 워낙 좀 단단하고 거의 대표 선수급으로 운동을 하셨던 것 같은데 아니 노력하면 되지 불굴의 의지로
아.
근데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이겨내면 되지 <laughs>
맞아요.
또.
그런 마음이 있으면
그러지 않으면.
네, 맞아요.
금쪽이 아빠의 증상을
이해가 안 되지.
이해
치료하는데
아.
못할 수 있을 것 같아.
그것만큼 도움이 안 돼요.
음.
안녕? 만나서 반가워.
반가워.
<laughs> 이뻐라.
귀여워.
혹시 요즘 고민 있어?
무서워.
어?
왜?
왜?
싸움.
무서울 땐 어떻게 해?
휴대폰을 하거나 딴 생각하려고 노력해.
집을 나가라 그래. 안 들리는 척하면서.
아.
옆에 있는 나는 진짜 미쳐버릴 것 같다.
안다.
들었어? 뭐라고? 아니야. 뭘 했는데? 아무 말 안 하고 이제 그만하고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이랬어.
아휴.
다 듣고 있었어.
언젠간 엄마 아빠가 이혼할 수 있을 것 같아. 누굴 따라가야 될지 모르겠어. 누굴 따라가야 될지 모르겠어.
아유, 저런 생각까지 했어.
아이고.
그럴 거면 이혼하라고도 해봤어.
아이고.
그렇게 계속 살 거면 이혼하는 게 더 낫지.
아이고.
뭐 별로 바뀌는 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둘 다 똑같은 것 같아. 그냥 둘 다 똑같은 것 같아.
아.
그건 엄마 아빠 이제 안 싸운다.
맨날 말만 거잖아.
아, 진짜.
동생들 입장도 생각하면서 상처 안 받게 이제 진짜 좀 화목하게 살자. 제발. 제발.
네. 아, 예, 참 때로는 아이들이 더 어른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속마음 보셨는데 어떠세요?
애들이 얼마나 속상했을까. 네, 마음이 아파요.
미안하네요.
미안한 마음 드시고요. 예. 아, 예, 참 아이들이 갈 곳이 없어서 그 휴대폰의 세상 속으로 들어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더 마음이 아프네요.
불쌍해요.
네.
네, 금쪽 처방 좀 부탁드릴게요.
네, 금쪽 처방 나갑니다.
예. 네.
네. 우리 힘내야죠.
네.